아휴, 한숨을 한 100번 쉬는 것 같네. 한번 100번을 쉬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ABC 코치입니다. 제가 이제 체육관 운영을 못한 지가 일주일이 좀 넘었습니다. 운영을 못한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지출이 안 나가는 게 나가는 게 안 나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 직원 급여일이어가지고 급여를 일단은 보냈죠. 당연히 정당하게 일을 한 급여이기 때문에 그 급여는 이제 보내고, 그러면서 너무 이제 현타가 좀 와서 이런저런 좀 얘기들을 좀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한번 켰습니다. 지금 뭐 정부에서 2.5단계 그리고 거의 3단계에 준하는 정책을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 올해로 따지면 거의 체육시설 같은 경우는 2개월 가까이를 문을 닫았던 것 같아요. 올해 2월부터니까 뭐 2월, 이제 1월은 좀 이렇게 느슨하게 지나갔었고, 2월부터 이제 그 코로나 위기가 시작이 돼서 뭐 지금 12월이니까 거의 10개월, 11개월 정도 돼가고 있죠. 근데 요 시점에서 지금 문을 완벽하게 셧다운이 된 게 한 두 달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달이 됐지만 저희가 영업적인 손실로 봤을 때는 엄청나요. 그 피해가. 두 달을 문을 닫았지만 그 문 닫는 시점의 앞뒤로 정부에서 불안감 조성이라든지, 뭐 조성이라고는 아니고 뭐 사실은 뭐 코로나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지만, 그로 인해서 저희 이제 운영을 못하게 되고 저희 실내 체육시설이 위험시설, 이제 지금 위험시설은 아니고 무슨 약간 관리 중점 관리 대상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분류가 됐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운영을 못하게 해버리니까 사람들의 인식은 헬스장은 위험하다 라는 인식이, 부정적인 인식이 박혀버렸어요. 저희가 백날 마스크를 끼고 운동을 하고 뭐 방역을 수업 끝나자마자 방역을 해서 하루에 7번씩 방역을 하더라도 그냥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약간 죄인 취급을 받는, 운동하시는 분도 그렇고 운동하는 체육관을 운영하는 사람들도 마치 무슨 위험시설을 운영하는 것처럼 이렇게 인식이 돼버리니까, 와, 이게 진짜로 거기에 대한 타격이 엄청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99%가 직장인인데, 직장에서는 이제 코로나 관련된 격리만 돼도, 그러니까 접촉자랑 접촉만 해도 이제 그거에 대한 사유를 이제 개인한테 책임을 묻는다고 해요. 근데 정작 또 직장인들한테 들어보면 뭐 사무실에서 마스크도 안 하고 있는다고 해요. 실내에서는 무조건 필수로 해야 되는데 뭐 대면 회의하고 뭐 이런 거는 뭐 하겠지만 사무실에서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 마스크를 안 하고 하는 경우도 종종 많고, 회사 앞에서 막 담배 피우고 뭐 얘기하고 밥 먹으러 가서 같은 국그릇에 밥 숟가락 담그고 이렇게 하는 게 비일비재하고, 그거는 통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 자연스레 사람들과의 접촉이 늘게 되죠. 뭐 현장에서 일하는 인부들, 뭐 야외에서 일하시는 분들 제외하고는 지금 뭐 거의 추운 겨울이고 다 실내에서 일을 하시지 않습니까? 더 위험하다라는 거죠. 마스크를 안 끼고 있대요. 근데 회사에서는 이제 헬스장을 가가지고 만약에 뭐 접촉이 되거나 확진이 받거나 그러면 이 개인한테 모든 책임을 묻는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감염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회사 직원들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결국은 헬스장 가지 말라라는 그 공문이나 공지가 계속 올라오는 게, 헬스장은 이미 사람들한테 위험시설로 지금 코로나 이 시즌에 위험시설로 인식이 되어 있어요. 너무나 답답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저희는 어쨌든 생존권이 걸린 문제거든요. 자영업을 어쨌든 하는 거고, 이 체육관이라든지 이 제가 운영하는 시설에 대한 임대료라든지 뭐 세금이라든지 이런 거는 운영 정지와는 상관없이 계속 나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여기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게 너무 지금 부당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죠. 아, 뭐 식당에는 사람이 많다, 뭐 어떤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어요. 근데 식당은 또 식당 나름대로의 또 힘든 부분이 당연히 있습니다. 예, 저희 부모님께서 식당 하시는데 손님이 안 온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포장 같은 걸 해가지고 뭐 테이크아웃만 된다? 뭐 요새 아시다시피 뭐 배달의 민족이나 이런 데 수수료 엄청 떼가기 때문에 뭐 배달을 해서 그냥 있는 재료 소진을 하지 이게 무슨 이윤이 남아가지고 배달을 하는 건 아니라고 해요. 요새 막 리뷰 같은 것도 엄청나게 악용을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테이크아웃이나 이런 배달 같은 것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식당도 지금 다 죽을 맛이고, 어디는 문을 열고 어디는 운영을 하고, 이렇게 약간 사람들끼리 약간 뭔가 서로 약간 비난을 하게 지금 급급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물론 정부가 확진자 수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 현장에서 추운 겨울에 선별진료소 같은 데서 의료진들이 엄청나게 고생하고 있는 거 저희도 알고 있죠. 알고 있는데 지금 이런 행위로 인해서 사람들의 자유를 너무나 많이 억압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효과가 나오냐면, 지금 뉴스 같은 데도 나와요. 원정 운동을 갑니다. 서울 경기권에서 운동을 못하니까 원정 운동을 가요. 다른 지역으로 운동을 하러 가요.
이거 욕할 수 있죠. 근데 당연히 욕해야 되기 이전에 사실 따지고 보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개인의 자유거든요. 게다가 이제는 체육관에서 운동을 못하니까 열렬하게 운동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근손실을 막기 위해서 집에 있는 이제 홈트를 하기 위해서 집에 있는 홈트 장비들을 엄청 사요. 그러니까 운동 장비들이 잘 팔린다라는 거예요. 그것까지는 좋습니다. 저도 지금 저희 체육관 회원님들이 운동을 못 하시니까 저녁 10시마다 라이브 방송을 하거든요. 혼자 운동하시라고. 집에서 운동하는 것까지 막을 수 없잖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홈트를 하면서 친구들을 불러요. 그래가지고 2명, 3명이서 같이 막 운동을 합니다. 근데 집이니까 마스크 안 쓰고 하죠. 마스크 쓰고 하는 분도 계시지만. 그리고 그런 것들이 SNS에 비일비재하게 올라오고 유튜브 컨텐츠로도 올라오고, 그리고 심지어는 홈짐을 한다고 일일권을 받고, 그 말도 안 되는, 자기가 홈짐을 하는데 중고나라나 이런 데 이거 올려가지고 홈짐 세트를 준비했다 오면은 돈 얼마니까 일일권 같이 운동하시죠, 보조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있어요. 이 지금 정부에서 규제를 한 그 규제를 사람들은 무조건 비집고 들어가서 자기가 법의 규제 안에서 이 문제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다 하는 거죠. 그리고 술집, 당연히 저희 입장에서는 야, 술집을 왜 가, 술 왜 먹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럼 술집들은 먹고 죽으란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술집을 못 가게 하는 것도 타격이 있죠. 근데 술집을 못 가니까 또 어떤 효과가 있냐, 3시, 4시부터 모여요. 낮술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막 9시 되기 전까지 막 미친 듯이 마신다고 해요. 9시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대중교통은 북새통이 됩니다. 예, 뭐 지하철 같은데, 뭐 버스 같은데, 뭐 9시 딱 넘어서면 수도권 같은 경우, 서울 같은 경우는 전쟁이라고 해요. 그럼 그 안에서 마스크를 차고 있어도 지하철의 그 러시아워 시간에 사람들 제한도 안 하고, 지하철 운행이야 제한을 하겠죠. 운행 제한을 하니까 더 문제야. 시간 제한하니까 더 문제야. 그 시간에 몰리잖아요. 이게 전반적으로 정부에서 이런 부분도 예상을 하고 어쩔 수 없이 포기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거에 대한 리스크도 상당하다라는 거죠. 지금 28일까지 저희 문을 닫으라고 하는데 28일까지 문을 닫고 나서도 확진자가 줄지 않으면 저희는 또 문을 닫아야 하는 겁니까? 구상권 청구하고 소송한다고 하는데 그거를 감수하고라도 문을 열고 싶은 마음이에요. 하지만 여기 오시는 회원님들이 불안한 마음을 갖고 하기가 싫어서 제가 손해를 보고 감수를 하고 체육관 운동을 하려다가 운동을 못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어쨌든 손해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수를 하면서 문을 닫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만약에 28일까지 해결이 안 되면 문을 또 닫아라? 저희 월세 관리비가 1,000만 원이에요, 한 달에. 솔직히 12월은 운영도 못했습니다. 그러면 월세 관리비 인건비 포함 1,500만 원이 그냥 제 주머니에서 나가야 돼요.
이런 걸 생각을 하면 와, 이거 도대체 어디까지 정부의 이 정책을 따라야 되는 것인가. 저는 뭐 정권이라든지 정치적인 의도로 해석하기 싫어요. 그거는 그건 거고요. 저는 그런 건 신경 쓰지 않습니다. 단 지금 현재 제 상황이 너무나, 제 상황뿐만이 아니에요. 실내 체육 시설을 하시는 분들 모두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지금 고민이고 리스크고 그 다음에 이 스트레스예요. 이거 진짜로 누구 하나 진짜로 막 진짜로 무슨 극단적인 선택을 해야 이거 안 할까요? 실내 체육시설 운영하는 사람들이 무슨 큰 업장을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왜 끼케야 크로스핏 체육관 뭐 100평도 안 되는데도 막 저희도 80평, 90평이거든요. 근데 이런 운영하는 데가 무슨 기업체도 아니고, 근데 저희도 똑같이 직원들 쓰고 월급 주고 똑같이 지출하고 하거든요. 근데 왜 회사들은 운영을 하는데 저희는 운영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회사 마찬가지로 실내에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마스크 통제도 안 하는데 그런 것들은 확인을 안 하면서 정부는 뭐 우리 이제 실내 체육시설 막 이제 고발을 한대요. 마스크를 안 쓰고 인스타그램 올리고 그러면 고발을 해요. 그러니까 서로 막 헐뜯게 만드는 거지 이게. 와, 운동하는 거 뭐 물론 지금 현재 상황이니까 그런 건 좀 자제를 해야 되는 게 맞지만 그거를 보고 신고를 한대요. 이건 너무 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두서가 없어지는데 어쨌든 이 실내 체육시설이나 이런 것도 막 제한에 따라 다 달라요. 뭐 또 수영장, 목욕탕은 또 운영을 한답니다. 뭐 거리 제한을 두고, 우리도 거리 제한을 두고 할 수 있는데 크로스핏 체육관 진짜 한 시간에 끽해야 진짜 많이 와야 10명, 20명이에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 시점이기 때문에 진짜 많이 와야 10명이고요. 운동 공간이 그래서 한 60평 이상은 됩니다. 거기서 충분히 거리두기 하면서 운동할 수 있어요. 근데 환기가 안 되고 밀폐된 시설이라고? 진짜 너무 이제 이거는 벼랑 끝까지 몰린 것 같아요. 벼랑 끝까지 밀어가지고 진짜 벼랑에서 밀고 있는데 제가 막 버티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거기에 대한 부작용들을 왜 생각을 못 하세요? 운동을 못 하니까 원정 운동을 가, 집에서 모여서 운동을 해, 술을 못 먹게 하니까 홈파티에 집에서 맨날 모아서 술 먹어. 인스타그램 보면 집에서 술 먹는 영상 엄청 많. 집에서 술 먹는데 마스크 끼고 먹을까요? 안 먹어요. 지금 뭐 정부에서 나오는 게 지인 모임이라든지 형제간 그런 모임에서도 상당히 많이 전파가 된다라고 나와 있고, 자제를 요청을 합니다, 권고합니다라고 하지만 자제해도 어떻게 보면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죠. 통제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자유를 계속해서 억압을 하니까 지금 1년 가까이 돼서 이게 그런 사람들을 욕하기를 떠나서 지금 우리가 북한이 아니에요. 공산주의가 아닌데 지금 우리의 자유를 계속 통제를 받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는 뭐 모범 방역 국가, K 방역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인식이 있어서인지 뭔가 지금 상황에서 확진자를 늘리지 않기 위한 노력만 하는 것 같은데 와, 이게 진짜 언제까지 저희 자영업자들이 이거에 대한 가장 최일선에서 피해를 봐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당장 제가 뭐 버티는 거는 어떻게든 버텨요. 어떻게든 버팁니다, 제가. 하지만 이 버틴다고 답일까라는 생각이 자꾸 들기 시작하는 거죠. 정부에서 어떤 지원을 해주지도 않는데 진짜 막 오만 생각이 막 들어요. 오만 생각이 들고 막 진짜로 여러 가지 진짜 생각들이 많이 들고, 저도 막 지금 컨텐츠를 조금 조리 있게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안 됩니다. 그게 막 안 되는 것 같아요. 조리 있게 얘기가 안 나옵니다. 어쨌든 지금은 이제 헬스장 모임이 있거든요. 저희는 이제 헬스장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크로스핏 체육관이죠. 어쨌든 실내 체육시설이죠. 헬스장 뭐 관장님들의 모임 그 협회가 있어요. 무슨 경영자 협회가 있나 봐요. 그 협회에서는 이제 뭐 삭발하고 이제 뭐 시위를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로 이제 단체 행동을 해야 되는 시점이 돼버린 거죠. 저희의 생존권이 걸린 문제거든요. 생존권. 진짜로 저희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건물주분들께서는 절대 자의로 멈춰주지 않습니다. 이제는 뭔가 전화하기도 막 미안해요. 자의로 절대 멈춰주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똑같이 하는데 남들은 다 문 열고 있는데 못 열게 되는 거죠. 이 기준이 정부에서 완벽한 기준을 세울 수 없다는 거 맞거든요. 근데 체육시설이나 이런 데만 타겟팅을 할 건 아니라고 보는 거죠. 이제 언제까지 그럴지 모르겠지만은 더 이상 못 참으면 이제 환불까지 나와요. 그럼 이거는 와, 진짜 감당이 안 되는 문제입니다. 이게 제가 IMF를 제가 어렸을 때 겪었지만 제가 IMF를 극복한 세대가 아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거에 대한 어떤 감흥은 뭐 용돈 좀 못 받고 좀 부모님 좀 힘들어 하시는구나 이런 정도만 느꼈어요. 부모님 얘기로는 지금 자영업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IMF보다 훨씬 지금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장사를 지금 한 30년, 40년 가까이 저 태어날 때부터 이제 장사를 하셨는데 지금 자영업자들 정말 더 힘들다고 해요. 저도 태어나서 처음 이런 일을 겪고 운동 관련된 업종에서 일을 하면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죠. 체육관을 문을 못 열게 하는 것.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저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영업자들, 이 실내 체육시설을 운영하는 저희 같은 소상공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뭔가 긍정적인 생각을 하기 위해서, 다른 일에 몰두하기 위해서 당연히 애쓰고 있습니다. 애쓰고 있지만 순간순간 이렇게 드는 생각들을 지워버릴 수는 없어요. 저 뭐 완벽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너무 답답하니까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거죠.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의 영상은 결론을 낼 수가 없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좀 공유하고 싶고요. 생각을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인지, 저는 진짜로 만약에 28일 이후에 또 연장이 된다, 이거는 진짜로 와, 저희 진짜로 벼랑에서 이제 그걸 밀어버리는 것 같거든요. 직장인분들은 그래요. 언능 3단계를 해라. 3단계에서 한 번에 해서 확 잡자. 이 직장인분들과 요 자영업자들하고 입장 차이가 있는 거예요. 저희들은 지금 2.5단계나 3단계나 똑같거든요. 그 상황에서 또 3단계가 된다. 그럼 저희 죽으란 얘기입니다. 진짜로. 체육관 죽으란 얘기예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즐거움을 드리려고 하는 운동 유튜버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좀 드려야 되는데 못 드려서 좀 죄송하고, 하지만 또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과 또 구독을 안 하시지만 이 영상을 보신 분들과 좀 이런 고민들을 좀 나누고 싶은 마음에 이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ABC 코치였습니다.